병원 이름 메드 컨설트 클리닉.
아, 어쩜 이래, 어쩜 이래.
네, 지금 PCR 검사를 하러 갑니다. 출국, 뭐지? 출국을 위해서 하는 검사고, 네, Fit2Fly를 받아야 되고, 오늘 검사하면은 저녁에 결과가 나올 겁니다. 그리고 비행기를 타고 한국에 갈 거예요.
더 큰 사람.
네. <laughs>
너무 낡으신데 지금?
충전시켜줘.
벤처걸스와 함께합니다. 그들은 나오진 않겠지만. <laughs> 미치겠다 진짜.
진짜 왜 저럴까?
아, 어쩌면 좋아.
왜 저럴까, 왜 저럴까?
왜 저럴까 진짜. 안 찍는다고.
새침한 것 봐, 새침한 것 봐.
สวัสดีค่ะ PCR นะคะ
PCR booking แล้ว booking แล้วใช่ไหมคะ เข้าไปดูชื่อบนโต๊ะเลยค่ะ
Booking already ค่ะ ค่ะ 에? 뭐야, 사람 왜 이렇게 많아? 면봉이 너무 큰데? 아, 한국 가기 전에 마지막 저녁 만찬이다.
그니까.
어떡해. 너무 맛있겠다. 이거 식기 전에 빨리 먹어야 되는데 다들 어디 갔어? 빨리 와!
네, 잠시만. 화장실 갖고 갈게. 진짜 피곤하다, 피곤해.
어? 잘 수 없지.
잘 수 없지. 누가 잔다고 했어? 누가 잔다고 했어? 다 먹자.
들어 들어. 쌤들아 너무너무 수고했고.
카메라 식.
자, 태국에 잘 지내시고요. 우리 먼저 갈게요.
아.
안녕.
안녕.
어? 쌤, 나 큰일 났어. 나 한국 가면 이제 추워.
왜?
추워서 죽어.
추워? 그러니까 쌤.
나 요러고 맨발로 가가지고.
그래. 너무 근데.
뽀글이? 오잉? 이렇게 입어도 괜찮지 않을까? 아니야? 너무 부조화야? 벗으면 이래. 괜찮은데? 쌤, 나 이게 엑스라지라고?
응. 근데 나 약간 물들었나? 괜찮아 보여 이제. <laughs> 괜찮아 보여.
가자, 가자. 아, 공항으로, 공항으로 가자. 어떻게 공항에 진짜 왔어.
진짜 우리 가나봐.
어머, 진짜 왔어.
선생님, 뭐 뭔가 한국어를 가르쳤던 나콘선에서의 기억이 전생 같습니다.
전생까지 나와버렸다.
네, 저는 그냥 어제 한국에 있다가 오늘 잠깐 태국 갔다가 오늘 다시 한국 가는 기분이에요.
그러시군요. 한국에 가면 무엇을 제일 먼저 하고 싶으십니까?
한국에 가면요, 취업이요.
잘 먹겠습니다. 많이 먹어.
잘 먹겠습니다. 태국어로 나 1년 반 동안 못 외웠어.
너 있냐고, 있겠냐고.
뭔데?
Show your boarding pass 탑승권 보여주세요.
가, 예,
Boarding pass 탑승권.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잘하신다.
와. 헐, 쌤 진짠가 봐. 진짜 한국에 가네? 나 농담하는 줄 알았다, 이때까지?
꿈 아니라고?
꿈이 아니랬, 쌤. 진짜래. 감동 실화. 감동 실화. 집에 간다. 그래, 써놓고 달라고, 쌤.
계속 착용하시고 상황 발생 시 사용 중인 마스크를 벗고 산소 마스크를 착용. 승객 여러분, 잠시 후 서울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진행 중인 서비스를 마무리 준비를 시작하겠습니다. 창문 커튼은 열어주시고.
쌤, 어떡해. <laughs> 춥다. <laughs> 어머, 신기해.
빨리 찍어, 빨리 찍어.
빨리 찍어. 사진 찍어, 사진 찍어.
빨리 찍어. 우리 뭐 되나?
우리 뭐 돼?
우리 뭐 돼? 어디서 찍어? 어디서 실망스럽다. 우리 뭐 돼? 우리 뭐 돼?
내가 할게. 하나, 둘, 셋. 수고했어, 쌤들.
수고했어, 쌤들.
대구에서 만나.
비디오야. 하나, 둘, 안녕.
안녕.
우리 한국이에요.
저기도 해줘, 저기도, 저기도 해줘, 손
안녕, 우리 한국이야.
안녕.
급하게 갈게.
안녕.
우리 지금 길막 작업 중. 갑시다.
조심해서 가, 진짜.
쌤, 집에 도착해서 아니면 케이크
아, 몰라, 어떻게 가. 진짜 즐겁다.
정리돼서 가.
설아야, 한번 앉자.
안아보자.
와, 추워. 어머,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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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어머, 신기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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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디 가세요?
부산으로 가요.
부산 11시 17분이고요.
지금 탈 수 있어요? 11시 17분에?
네. 공항에서 오신 것까지 69,700원이에요.
네. 아, 네.
잠시만요.
아빠, 왜 여기 있어?
안녕하세요.
네가 그거를 말 안 했잖아.
나 몰라. 여기 도와줘. 이거 접촉을 해도 됩니까? 도와줘도 되는 건가요?
예, 예.
제 아버지신데.
아이고 세상에.
가. 다행, 다행. 아빠, 아빠, 그거 안 돼!
이 검사해야 된대.
네.
가겠습니다.